안녕하세요. 이번에 발표를 맡게 된 넷플로우 팀 이공일팔 일오팔일 김린회라고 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구현 기능 list up입니다. 저희의 목표는 사용자 위치에 따른 SIR 분포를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도출하는 것입니다. 채택한 무선 채널 모델은 Path Loss and Shadowing입니다. 두 번째, 기능 구현 코드 및 설명입니다. 사용자들을 무작위 위치에 균등 분포로 배치하고 중심 셀 및 일 tier 간섭 셀 구조를 기반으로 구성됩니다. 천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로그 정규 분포 기반으로 log normal shadowing 모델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거리 검색을 통한 path loss 모델도 구현하였습니다. 각 시나리오별로 SIR 값을 계산하고 천회 반복하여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수집하였습니다. 히스토그램, PDF, CDF 그래프를 생성하였습니다. 결과물입니다. 첫 번째로는 히스토그램입니다. X축은 SIR 값을, Y축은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D 값이 작을수록 그래프가 좁고 높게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D 값이 클수록 그래프가 넓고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정규 분포의 형태의 그래프를 띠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SD 값이 클수록 낮은 SIR 값에서 높은 빈도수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PDF 그래프입니다. X축은 SIR 값을, Y축은 확률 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 여기서도 SD 값이 작을수록 그래프가 좁고 높게 집중되어 있고 SD 값이 클수록 그래프가 넓고 퍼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 아까 보여드렸던 히스토그램 그래프와 비슷한 모양입니다. CDF 그래프입니다. X축은 SI, SIR 값을, Y축은 누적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곡선은 SD 값에 따라 다른데요. SD 값이 커질수록 에스아이알의 분산이 커지므로 일정 임계값을 넘는 사용자의 비율이 줄어듭니다. 이는 SD, SD 값이 커질수록 낮은 통신 품질의 사용자가 많아지는 것을 보여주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